아멘. 오늘 함께 나눌 본 말씀 잠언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잠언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이십사 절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노엽게 한 형제가 화목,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가난한 자는 가, 간절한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엄한 말로 대답하느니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간밤에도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시고 또한 새날을 허락하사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배할 때에 우리의 온 마음과 우리의 뜻과 정성과 힘과 생명이 주 앞에 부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며 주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하늘의 문을 여시고 넘치는 은혜와 위로와 평강과 축복을 우리에게 내리워 주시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게 하시고 또한 이 말씀이 우리 안에 깨달아지게 하시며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시고 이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선한 싸움 싸워낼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길 소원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살리는 말과 죽이는 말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은 여호와를 경외함에 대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그들의 구체적인 삶의 정황에서 어떻게 말하고 행하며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또한 어떻게 말하고 행하며 살아갈 때에 이 어둠뿐인 세상 가운데 여호와를 경외함의 빛을 비춰낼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하여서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몇 가지의 주제를 다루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말에 관하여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사람은 말의 열매를 먹고 삽니다. 우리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본문에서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말로 인하여서 배부르기도 하고 주리기도 하며 만족하기도 하고 불만족하기도 하며 심지어는 그의 생명을 살기도 하고 또한 죽기도 한다고 말합니다. 말은 단순하게 의사를 전달하는 수단만이 아닙니다. 말은 우리의 육신과 마음을 채워주거나 비워낼 수도 있고 심지어 우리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힘과 권세를 가진 것입니다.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말의 능력과 권세에 대하여서 인정하고 동의합니다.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 갚는다. 혀 아래 도끼가 들었다. 새치혀가 사람 잡는다. 웃느라 한 말에 사람 잡는다. 초상난다. 이러한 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에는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명을 책임지는, 관장하는 힘과 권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혜롭게 말하고 선한 말을 하는 자는 그 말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배를 불리게 될 것이고 만족하게 될 것이며 생명을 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미련하고 악한 말을 하는 자는 그 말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주리게 될 것이고 불안하게 될 것이며 두렵게 될 것이고 또한 죽음에 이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해야 할까요? 이 힘과 권세를 가진 말을 어떻게 해야 지혜롭게 하는 것이고 어떤 말이 선한 말일까요? 우리 본문을 통하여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 본문 십삼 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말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까? 첫 번째, 말하기는 더디하고 듣기를 속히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에서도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말하기는 더디하고 듣기는 속히 하라. 깊이 생각하고 말하지 않거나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채 속단하여서 미리 말하는 사람은 반드시 자신의 말로 인하여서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상담이 무엇입니까? 상담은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지만 상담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들어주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고 공감해 주는 것이 상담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에 대하여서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어떠한 문제를 안고 나를 찾아온 사람이 있다면 그가 나보다 어리석고 내가 그보다 지혜로워서 나를 찾아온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가 정답을 모르고 내가 그가 모르는 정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를 찾아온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의 어려운 상황과 또한 이러한 문제에 대하여서 들어주고 나의 어려움과 나의 힘듦에 공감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를 찾아왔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열 마디의 말보다 아무 말 없이 들어주는 것, 또한 아무 말 없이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여 주는 것, 아무 말 없이 그의 말에 함께 울어주는 것, 아무 말 없이 그의 지친 어깨를 토닥여 주는 것, 아무 말 없이 그의 상한 마음을 안아주는 것, 이것이 때로는 열 마디의 말보다 상대방을 위로하고 또한 격려와 용기와 힘을 더해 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하기보다 듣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때로는 말하는 것보다 들어줌을 통하여서 다른 이들의 마음과 육신과 그들의 생명을 살리고 또한 그들을 채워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셋째입니다. 세 번째, 말의 옳고 그름을 너무 확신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본문 십칠 절 말씀, 본문 십칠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아멘. 우리는 때로 나의 말이 상대방의 말보다 옳다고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다툼은 여기에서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내 말이 옳고 상대방의 말이 틀렸다고 여길 때에 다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 그가 가진 부나 권세나 명예나 지혜나 또한 나와의 친밀감에 의해서 그의 말을 마치 진리인 것 마냥 전적으로 신뢰하고 고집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말이라는 것은 늘 누군가의 입장에서 들으면 맞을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사람들의 입장에서 들으면 틀릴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서로 간의 입장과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 그 말의 옳고 그름이 바뀌고 또한 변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말은 진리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말과 또한 사람의 말은 시간이 지나고 또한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들으면 틀릴 수도 있다라는 것, 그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말이나 누군가의 말이 전적으로 옳다고 여기며 전적으로 신뢰하고 고집하며 장담하고 맹세해서는 안 됩니다. 늘 나의 말뿐 아니라 상대방의 말이 옳을 수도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도 그 사람에서의 입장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도 말을 듣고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넷째입니다. 듣기에 가장 힘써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본문 십오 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혜와 명철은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입니다. 지혜와 명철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거룩한 자를 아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거룩한 자를 아는 자들은 지혜와 지식을 얻기에 힘씁니다. 그 지식은 어떠한 지식입니까? 비대한, 비단 우리가 먹고 사는 데에 또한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 필요한 세상의 지식만은 아닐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 거룩한 자를 아는 자들이 얻기에 힘쓰는 지혜와 지식은 바로 여호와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또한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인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들은 다른 무엇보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에 힘쓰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판에 새기고 우리의 말과 행위와 삶 가운데에 그 말씀이 열매 맺기 위하여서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자들이야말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모든 지혜와 지식의 총화시요 근본이신 분, 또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텅 빈 육신과 마음과 생명의 잔을 채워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 우리의 생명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얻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삶이야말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요 거룩한 자를 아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말에는 우리의 마음과 삶과 생명을 채우기도 하고 비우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고 죽일 수도 있는 능력과 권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말을 어떻게 해야 하고 어떠한 말이 선한 말일까요? 우리는 말하기보다도 듣는 것에 더욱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나의 말과 누군가의 말이 전적으로 옳다고 고집하고 장담하고 맹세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말들은 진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말은 누군가의 입장에서 들으면 옳을 수도 있고 그를 수도 있으며, 또한 시간이 변함에 따라서 옳다고 여겼던 것들도 그른 것으로 변화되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토록 변함없이 옳은 진리의 말씀을 듣기에 힘써야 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에 새기며 우리의 말과 행위와 삶 가운데 열매 맺기 위하여서 몸부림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얻기 위하여서 몸부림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그 말씀을 우리의 말과 행위와 삶 가운데 열매 맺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내가 말하기보다도 듣기에 힘쓰는 삶 살아가게 하시고 나의 말과 누군가의 말보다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에 힘쓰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또한 우리 선민 형제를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해 주시고 최영자 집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이외에 많은 환우분들을 위해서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정과 교회와 나라 민족을 위하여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